여성 운전자 자동차 정비교실이 열리는 신진자동차 고등학교입니다. 은평구는 신진자동차 고등학교와 협력해 여성 운전자들에게 자동차에 대한 이론과 실습 교육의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공기압, 마모 정도의 중요성 등 기본적인 차량 정보 교육은 물론이고 엔진 오일, 타이어와 와이퍼 교체 방법, 에코 운전의 실천 방법 등 다양한 내용으로 구성됐습니다.
저희 신진자동차고등학교는 자동차 특성화고등학교로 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신진자동차고등학교에 있는 자동차의 어떤 기술, 그 시설과 아, 그 인프라들을 이용해서 저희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의 기술력을 어, 지역사회에 있는 어, 어떤 지역 주민과 아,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런 어, 은평구 여성운전자 정비교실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론 수업이 시작됩니다. 선생님의 열띤 강의가 이어지고 칠십 명의 여성 수강생들이 질문을 하고 메모하기도 합니다. 자동차의 계기판에서 운전 중 처할 수 있는 상황을 하나씩 그림으로 보여줍니다. 또 엔진이 과열됐을 때 바로 시동을 끄면 내부 부품이 서로 엉겨붙어서 엔진을 비싸게 교체해야 하므로 시동을 켜놓으라고 상세하게 조언해줍니다.
너무 기본적인 지식이 없이 그냥 앞만 보고 운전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기본적인 지식을 알고 나니까 이제는 조금 자신감도 이제 이렇게 좀 생기고 또 앞으로 이제 차에 대해서 더 관심 있게 이렇게 좀.
이론 수업이 끝나고 제일 실습실로 이동해 실제로 차를 보면서 수업을 합니다. 자동차 특성화 고등학교답게 자동차의 부품이 따로 떼어져 전시되어 있고 중소형차가 다양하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본네트를 열어 작은 부품에 대해서도 일일이 설명이 이어집니다. 강사의 시연 후 여성들이 직접 작동하는 방법을 연습해 보기도 합니다. 앞유리를 닦는 와이퍼를 교체하는 방법도 배웁니다. 직접 강사가 가르쳐준 대로 방향을 틀고 조심스럽게 스르륵 빼봅니다.
이제 한번 설명을 듣고 지금 이제 그림이라든지 아니면 내용들을 이제 이해하니까 다음에 혹시 이런 문제에서 어떤 음, 그러니까 자동차에 이상이 있었을 경우에 조금 더 덜 당황하면서 <laughs> 자동차를 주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동차 정비교실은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매년 이어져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론과 체험으로 습득한 가르침은 여성 운전자들에게 교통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성숙한 자동차 문화 확산에 힘쓰는 좋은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시민 리포터 양혜원입니다.